74회 3일차 문제 보겠습니다. SSA가 on, SSB가 off된 상태에서 동작한다. PBAB를 각각 눌렀다 떼면 타임 차트 같이 점등한다. 패턴 A하고 패턴 B 동작이 있습니다. 패턴 A 동작은 PBA negative 동작 시 패턴 A 동작, 요 비트값 1, 2, 4, 8, 16 이거 가지고 2초 간격으로 순차 이동 점멸이에요. 지금 제가 시간 관계상 미리 요 비트값, 데이터 값을 구해놨어요. 요 옆에 있는 숫자를 더하게 되면은 28, 27 두 번, 6, 17. 패턴 B 동작은 5, 2, 27 두 번, 12, 17. 패턴 A 동작은 D1번 word, 패턴 B 동작은 D2번 word. 실제 동작하는 요 데이터 값은 D3번 word 값에 입력해서 패턴 A하고 패턴 B 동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패턴을 분석해 보니까 지금 6초간 동작을 하는데 3초, 3초, 4초, 6초, 그 다음에 3초, 4초, 6초가 27하고 17 똑같아요. 그러면 이따 비교 명령문 작성할 때 27하고 17은 그 D 1번, 2번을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3일차 1과제 보겠습니다. 모두가 패턴 A 동작과 패턴 B 동작이 있습니다. SSA가 on, SSB가 off된 상태에서 동작한다. PBA를 눌렀다 뗐을 때 M1이 set, M1이 동작해서 패턴 A 동작, PBB를 눌렀다 뗐을 때 M2가 동작하면서 패턴 B 동작. 근데 A하고 B가 서로 동시 동작하지 못하게 M1, M2의 비접점을 서로 interlock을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PBA를 눌렀다 뗐을 때 M1 set, M1이 동작하면서 이렇게 연결이 돼요. 연결이 되면은 T1 2초짜리 타이머에 전원이 들어오고 T1의 비접점에 의해서 2초 간격으로 동작이 반복이 돼요. 이쪽으로 쭉 들어오면서 M1이 동작하면은 패턴 A 동작, M2가 동작하면은 패턴 B 동작이에요. M1 값에 의해서 2초 간격으로 순차 이동 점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패턴 A 동작은 처음에 PLC하고 D를 켜기 위해서 D1의 값이 1일 때 숫자 20을 입력하게 되면은 D3번 word 값에 두 번째 비트하고 네 번째 비트가 동작하면서 PLC하고 D가 점등되는 거예요. 그 다음 D1의 값이 2일 때 8, 3일 때 27, 4일 때 27, 그 다음 5일 때 6, 6일 때 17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은 패턴 A처럼 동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M2가 동작하고 M2 A 접점 2에서 D2 word용 메모리 값이 처음에 0, 1, 2, 3 쭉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D2가 1일 때 D3 word 값을 5로 입력하게 되면은 0번째 비트하고 세 번째 비트가 동작하는 두 번째 비트, 그래서 PLA하고 PLC가 점등되는 거예요. 그 다음 D2가 2일 때는 2, D2가 3하고 4일 때는 27, 그 다음 5일 때는 12, 6일 때는 17 이렇게 입력되면서 패턴 B 동작이 완성이 돼요. 그 다음 동작하고 있을 때 D1의 값이 7이거나 D2의 값이 7이게 되면은 초기화가 되는데, 지금 릴레이 M1하고 M2 썼기 때문에 비트 리셋 이용해서 M1, M2 set, 리셋. 파일 move 지금 모드용 메모리를 D1, 2, 3번 썼기 때문에 숫자 3을 입력해서 D1, 2, 3번을 초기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과제 지금 프로그램 동작사항을 확인해 봤는데 실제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시뮬레이션을 기동시켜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SSA를 on한 상태에서 PBA를 눌렀다 뗐을 때 패턴 A 동작 4개 4초 동안 켜진 다음에 BC 켜지고 AE 그 다음 꺼져요. 그다음 PBB를 눌렀다 떼면은 AC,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B, DE, 그 다음에 CD, 그 다음에 AE. 예, 동작되고 있을 때 SSA를 떼면 꺼지고요. 동작되고 있을 때 PBA를 눌러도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이때 SSB를 눌러도 꺼지고. 네, 그러면은 1번 과제 동작 검사를 확인했습니다. A 누른 횟수를 N, PBB 누른 횟수를 M, PBC 누른 횟수를 K라고 한대요. 실제 동작은 SSC가 on된 후에 동작한다. 단 N, M, K 값이 서로 다를 때 동작한다. PBA는 N, PBB는 M, PBC는 K 값에 따라 동작하는데 세 개의 값을 비교해서 가장 작은 값부터 2초씩 순차 점등된다. 한번 보겠습니다. PBA N 값이 1이에요. PBB M 값이 2, PBC M 값이 K, K가 3. 그래서 가장 작은 값이 M이 1이기 때문에 PLA가 2초간 점등, 그 다음 M 값이 2이기 때문에 PLB가 2초, 그 다음 K 값이 3이기 때문에 PLC가 2초 점등됐어요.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M 값이 3, M 값이 2, K 값이 3이에요. 그럼 여기서 가장 작은 값이 M 값이 2이기 때문에 PLB가 2초 점등, 여기가 4죠. 그 다음에 3이기 때문에 PLA가 2초 점등, 그 다음 4죠. 그 다음 PLC가 2초간 점등되는 거예요. 그 다음 PLD는 세 개의 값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초로 환산한다. 가장 작은 값이 1이기 때문에 1초간 점등, 가장 작은 값이 2이기 때문에 여기 2초간 점등. 그 점등되는 시간 동안 0.5초 on, 0.5초 off가 반복된다. PLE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한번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SA off, SSB on된 상태에서 동작한다. M3가 set이 돼요. 스탠바이. M3가 동작한 상태에서 PB, A, B, C를 눌러서 데이터 값을 입력하겠습니다. 세 개의 스위치 모두 negative라는 거 알아두세요. 그 다음 PBA는 D4, D5, D6번 입력되어 있습니다. D4번을 N, D5번을 M, D6번을 K라고 할게요. 동작하기 위해서 이 조건 있죠? 세 개의 값이 서로 다를 때 동작한다. PB, SSC를 딱 눌렀을 때 요 데이터 값 4, 5, 6을요. 저는 Gmove, group move 이용해서 4번, 5번, 6번에 있는 거를 3개 값을 D7, 8, 9, 7, 8, 9 워드용 메모리를 옮길게요. 계산하기 편하게. 그 다음 요 3개의 값을 정렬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에서는 지금 첫 번째 타임 차트에는 1, 2, 3으로 해서 크게 문제 안 되는데 두 번째 차트에 보시면은 얘가 3번, 2번, 4예요. 누른 횟수가. 그래서 이거를 SORT 정렬 명령을 이용해서 한번 프로그램을 할 건데 요 앞에 있는 D7번 의미하는 게 제가 group move로 D7, 8, 9로 옮겼죠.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정렬을 시작할 거냐. 정렬 시작 위치예요. 그럼 저는 7번부터 정렬하겠다. 그 다음 D10번 의미하는 게 몇 개를 정렬할 거냐. 지금 제가 D7번, 8번, 9번 요 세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세 개를 정렬하겠다. 그 의미로 보시면 되고, 요 50이 의미하는 게 스캔 타임이에요. 이 숫자를 1로 놓게 되면은 스캔을 여러 번 하는데 스캔 시간이 짧은데 요 시간을 50 크게 놓게 되면은 스캔 타임은 좀 길어지죠. 그래서 기능장 시험 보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50으로 놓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D20이 의미하는 게 요 정렬이 정상적으로 완료가 되면은 지금 처음 값은 0으로 되어 있는데 요 SORT 정렬 명령 완성이 되면은 얘가 1로 바뀌어요. 그 다음 D30은 보조 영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렬 명령에 사용되는 보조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이거는 4 워드가 필요해요. 그래서 30, 30, 31, 32, 33 4개의 워드는 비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 다음 저는 M4번으로 PLA하고 C 요 세 개가 비교한 거 있죠. A, B, C, C 점등하는데 저는 M4번을 이용해서 프로그램하고 PLD하고 E는 M14번을 이용해서 프로그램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구분한 이유가 초기화 시켜주는 게 따로따로 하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저는 두 개를 분리해서 프로그램 했어요. 그 다음 요 데이터 값이 나오게 되면은 6초짜리 타이머 이용해서 동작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요 타이머 2초 동안, 그 다음에 2에서 4초 동안, 그 다음에 4초 이상 되는 세 개의 구간이 있겠죠? 구간이 있는데 여기서 D7번이 가장 작은 값, D8번이 중간 값, D9번이 최대값이에요. 그래서 이걸 비교하겠죠. D4, 5, 6번하고 최소값과 같게 되면은 켜지는 거예요. PLA가 켜지든 B가 켜지든 C가 켜지든. 그래서 SORT 명령어 이용해서 프로그램 한 거를 이렇게 비교 명령을 해서 램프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뮬레이션을 보면서 보시면은 더 이해가 더 잘 되실 거예요. 그 다음 PLD하고 E는 아까 전에 구한 거 있죠? 가장 최소값 D7번에 있는 값에 10을 곱해서 D100번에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타이머 D100번 값에 의해서 최소값 시간만큼 동작을 해요. 그럼 D10, M15번으로 PLD 램프를 점등시키고요. 1초짜리 타이머 이용해서 0.5초 on, M16번으로 PLE를 0.5초 on, 0.5초 off를 반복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T3가 동작하는 시간까지. 그럼 그 최소값 시간이 되면은 타이머 T3A 접전이 동작하면서 M14번이 리셋이 돼요. 리셋이 되면은 M14번이 오프되면서 초기화되는 그런 회로로 프로그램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을 때 입력 조건과 반대 신호가 들어오거나, 그다음에 동작하고 있을 때 PPC negative, SSC negative 신호가 들어오면은 릴레이, 사용했던 릴레이 비트 리셋, file move 이용해서 데이터 값을 초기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3일차 2번 과제까지 지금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봤는데 실제 시뮬레이션을 이용해서 동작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2번 보겠습니다. 2번 일단 처음 타임 차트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1, 2, 3 누른 횟수를 1, 2, 3으로 입력했습니다. 입력한 상태에서 제가 SS 지금 보면은 1초, 2초, 3초 켜지는데 지금 요거 누른 횟수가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어요. D4번, 5번, 6번. 그럼 제가 SS 딱 누르게 되면은 켜지고 꺼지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이걸 봐야 돼요. 이 상태에서 시스템 모니터 옆에 보시면은 디바이스 모니터가 있어요. 이거 눌러주시면 D값 이걸 보셔야 돼. 지금 예, D4, 5, 6, 2, 1, 2, 3 타임 차트처럼 눌러서 감독관이 눌러서 1, 2, 3 입력됐죠. 4, 5, 6. 그런데 지금 제가 SORT 정렬 명령어를 사용해서 78, 789에 123, 789에 123 입력되어 있죠. 그럼 제가 SORT 정렬 명령어를 이용해서 정렬해서 789에 가장 작은 값부터 오름차순으로 제가 입력했어요. 이게 맞는지 확인 잘 됐죠. 그 다음에 D100번에 타이머 시간 입력된 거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확실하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초기화 두 번째 거 해볼게요. 3 SSP 킨 상태에서 3, 2, 4 이 상태에서 누르면 켜지죠. 켜지고 아까 한 것처럼 디바이스 모니터 들어가시면 여기 D456는 3, 2, 4라고 눌렀는데 이제 정렬 명령어 쓰게 되면은 2, 3, 4 이렇게 정렬이 잘 됐어요. 잘 되고 여기 시간 입력된 거. 그래서 요거 작업하시고 요 디바이스 모니터로 요 값이 맞는지 확인해 보시면은 아, 이렇게 동작하는구나 라고 알 수도 있습니다.